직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일 차 목표가 있고 이 차 목표가 있는데, 일 차 목표는 한 달에 팔십사만 원을 저축할 수 있나. 굳이 이 숫자여야 하냐 그러면은 mentality 측면이거든. 일 차 목표가 달성이 안 된다 그러면 직장을 바꿉니다.
만족스러워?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어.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구나, 이거를 이전의 삶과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좀 느껴지는. 서른여섯이라고 하면은 확실히 이른 나이였고, 서른여섯에 은퇴를 해도 돼, 이런 자격 요건이 갖추어진 건 아닌데, 그래 난 지금부터 은퇴의 삶을 살아보겠어 결심을 하고 지른 게 있었거든. 그거를 수습하는 과정도 처음에 일 년 반 정도 겪고 나니까 내가 내 삶을 온전히 책임질 수 있는 내공이 늘어났던 것 같아. 주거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점. 돈을 잘 주는 직장들은 비싼 지역에 있다 보니까 주거비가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었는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연세라는 제도가 있지. 굉장히 낮은 보증금과 일 년치 월세를 선불로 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판교에서 전세 보증금으로 들어갔던 거를 빼고 운용할 수 있는 투자금에 넣었을 때 오 퍼센트만 추가 수익을 내더라도 십이로 나누면 월에 이만큼은 보태질 수 있다, 이런 계산을 했는데 주거비가 이십오분의 일로 줄어들다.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여기 주거비
인프라가 잘 갖춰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은 천에서 천오백, 연세도 천에서 천오백. 날씨가 주는 인생의 퀄리티 부분이 굉장히 컸었어. 미세먼지라든지 한파라든지 피하면서 살 수 있었던 것도 굉장히 좋았고, 외국에 살 때처럼 비 오고 나서 무지개 생기고 그런 것들을 가까이서 체험하면서 살아간다는 게 좋았다는. 이천구 년에 삼성전자의 유엑스 디자이너로 입사를 했었고, 오 년 정도 현대카드로 이직을 해서 일 년 근무를 하고 독일계 소프트웨어 기업 에스에이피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어. 십 년 정도 이제 출퇴근을 하면서 직장생활을 했었지. 어, 얼마가 있어야지 은퇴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거든. 칠억이 있어야 되나요? 십사억이 있어야 되나요? 결정적으로 내 은퇴를 만들 수 있는 자금이라는 거는 남들이 정하는 자금이 아니라는 거지. 결론부터 얘기하면 내 연 생활비의 열두 배에서 열다섯 배 자산이 만들어지면 노동을 아예 안 하고도 투자 수익만으로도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야. 이론적으로는 아무 주식이나 사든지 인덱스 펀드라든지 사서 아무것도 안 하고 백 년을 기다린다. 연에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는 성장을 할 수가 있어. 마음이 좀 앞섰어. 최소 칠, 팔억 원 있어야겠다 생각했었는데 실질적으로 필요했던 자금보다 칠, 팔십 퍼센트 부족한 상태에서 질렀어. 삼성전자에 오 년을 다니고 분명히 연봉 많이 줬어. 줬는데 결혼을 할 무렵에 얼마나 내가 문제가 많았냐면 모아놓은 돈을 보니까 <laughs> 천오백만 원밖에 없는 거야. 사실 개판이었지.
주로 뭐에다 돈을 쓴 거야?
삼성전자에 다닐 때는 주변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씀씀이에 따라간 것도 있었고, 결혼하기 전에 쓰고 싶은 거 다 썼어. 카메라 같은 데도 돈 엄청 많이 쓰고 기분 내자고 혼자서 스테이크 하우스 가가지고 십만 원짜리 스테이크 막 그 자리에서 먹고 막 욜로의 삶 살았어. 근데 현대카드에서 동갑인 남자 동료를 만나게 됐어. 그 친구는 그 전에 이제 디자인 에이전시에서 다녔었거든. 나보다 연봉은 분명히 더 적었을 건데 자기 돈을 모아가지고 안양에 집을 사놨다고 그러더라고. 어, 어떻게 그랬어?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아끼고 대출 좀 껴서 샀어 그러는 거야. 그때 내가 큰 충격과 깨달음을 얻었었지.
내 연봉이 얼마냐 보다는 어떤 식으로 쓰냐, 어떻게 불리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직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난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일 차 목표가 있고 이 차 목표가 있는데, 일 차 목표는 한 달에 팔십사만 원을 저축할 수 있나. 팔십사만 원을 저축을 하면 일 년에 천만 원을 모을 수가 있어. 굳이 이 숫자여야 하냐 그러면은 mentality 측면이거든. 구백구십만 원을 모은 거랑 천만 원을 모은 거랑 성취감의 차이가 달라.
목돈이 되는 거잖아?
그치? 내 태도가 바뀌고 마인드가 바뀌기 때문에 더 아끼고 모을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돼. 일 차 목표가 달성이 안 된다 그러면 직장을 바꿉니다. 이 차 목표는 백육십칠만 원, 이천만 원이죠.
이거는 이천만 원.
이 정도로만 구조가 됐다고 하면은 직장의 퀄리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그 이후부터는 자기 학위가 달린 거야. 투자 수익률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론적으로 오 년에 일억이 모이는 거잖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최대한 주식 계좌로 다 하나씩 하나씩 옮겼어. 처음 시작한 돈 육십만 원으로 시작했어. 일단 계좌를 개설하고 나니까 남는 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무조건 증권 계좌에다가 더 이체를 하게 되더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불린 거지.
주로 뭐에다 돈을 쓴 거야?
제일 처음에 아무거나 샀어. 이름이 뭐였지? 한세 엠케이인가? 그런 거였을 건데 산 이유 없었어.
여동생 같은 부서에 증권사 출신 대리님이 좋다고 얘기해서.
그거를 여동생이 나한테 얘기해줘서 샀어. 그 종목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갔어. 개판이었지. <laughs> 조금씩 조금씩 더 샀어. 손실이 아까워서 조금 더 사고 조금 더 사고 그랬었는데 일 년 반 정도 기다리고 이십 퍼센트 수익으로 매도를 했어. 그때 깨달았지. 기다리면 기회가 오는 거라. 어, 예적금은 들지 말라 그래.
원래 적금으로 시작하잖아.
당연히 적금으로 시작하면 멘탈 관리라든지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데, 이론적인 수익률로 봤을 때는 적금의 수익률은 절대로 은행의 수익률을 넘어설 수 없어. 왜냐면 은행도 예대 마진이라고 하잖아. 예금을 받고 그걸로 대출을 줘서 그 사이에 생기는 마진을 가지고 돈을 벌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선 절대로 손해본 장사를 할 수가 없거든. 그 말은 우리가 은행에서 제공하는 상품을 사는 것도 좋지만 은행의 주인이 되는 게 더 좋다는 거야. 어떤 종목 사야 될지 일도 몰라요. 그러면 차라리 은행 주식을 사서 배당 수익률만 해도 은행 이자보다 더 높아. 그래도 손실에 겁이 난다. 처음에는 나눠서 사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적금을 팔십 퍼센트, 주식을 이십 퍼센트. 옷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줄인 것 같아요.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게 식비인데, 제일 좋은 방법은 계획을 세우는 거고 밀프렙이라고 얘기를 하지. 점심만 도시락으로 바꿔도 식비를 훨씬 줄일 수가 있거든. 인맥 다이어트는 내가 어떤 소셜 그룹에 속해 있는지를 한 번씩 고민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들이 친구 하자고 찾아와. 연락이 오고 접근을 하고 그렇게 되는데, 내가 훌륭한 사람이 아니게 되면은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아쉬울 수밖에 없거든. 일주일치 지출을 기록을 해서 계속 트래킹하는, 그렇게 하면은 뭘 아낄 수 있는지 그 단위로 찾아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커피를 사 먹었어. 다음 주에는 이디야 커피 사 먹는 거야. 그 다음 주에는 캡슐 커피 먹는 거야. 그 다음 주에는 가루 커피 타서 먹는 거지. 가루 커피의 매력에 대해서 알게 됐어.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 투자를 해서 내 자산을 늘린다고 하면은 등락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 이론적으로 이런 등락은 복잡한 그래프지만 단순화시켜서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의 자산이 늘어나는 과정은 계단식으로 성장하거든. 퀀텀 점프라고 하지. 한동안 아무리 노력을 하고 저축을 하더라도 자산이 안 늘어나는 정체 구간이 있어. 근데 그 정체 구간이란 거는 한 번에 크게 성장하는 복리 수익을 누리는 퀀텀 리프이라고 한 거를 얻기 위한 에너지가 응축되는 과정이거든. 근데 그 부분을 잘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
투자 공부가 어려운 게 절대적인 방법이 없고 결국에는 자기주도 학습이 돼야 되거든. 경계했으면 하는 공부 방법이 투자 고수들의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느라고 시간을 다 허비하면 안 되는 거야. 삼성중공업에 투자를 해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넘게 손절을 했지. 그 뒤에 다른 조선 종목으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음식료, 농산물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 음식료에는 안 좋은데 원화가 예전보다 좀 더 강세기 때문에 해외에서 원재료를 사오면 상쇄가 되거든. 상쇄가 되는데 물가가 올랐다? 도움이 되지 않을까.